안녕하세요 여러분, 묵화입니다. 어제까지 날씨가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딱 제가 촬영하는 날만 이렇게 날씨가 흐리네요. 오늘 영상은 루에브르와 함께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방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한두 번씩 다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이번에 루에브르에서 이공이삼 스프링 시즌 새로운 신상이 나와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루에브르와 함께하는 데일리백 스타일링입니다. 그래서 이공이삼 스프링 버전이라 가지고 제가 겨울 옷보다는 조금 더 가벼운 옷들이랑 같이 준비를 했고요. 아이템이 가방이라서 이제 미니백부터 좀 짐이 많은 보부상분들까지 사용하기 좋은 가방들까지 좀 다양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볼까요? 이제 봄 하면 아무래도 가죽 자켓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가죽 자켓을 착용을 해봤고 이거랑 같이 들 가방은 이 제품입니다. 이제 루에브르의 삭 드 플록 제품이고요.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큰 사이즈가 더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으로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주름이 지는 호보백이고 소재는 소가죽이에요. 그리고 이게 큰 사이즈인 만큼 내부의 수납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이렇게 오픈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짐이 많은 보부상분들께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핸들이 좀 넉넉한 편이라서 이렇게 tote로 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숄더로 멜 수도 있어요. 이게 또 짐이 많으면 이렇게 tote로 들고 다니기엔 좀 부담스러울 때가 많잖아요. 이 핸들 길이가 좀 넉넉한 편이라서 어깨에 이렇게 매기도 좀 불편함 없이 괜찮더라고요. 이 가죽 자켓도 좀 오버사이즈에 암홀이 좀 넓은 편인데도 이렇게 여유 있게 걸칠 수 있거든요. 이게 블랙 색상에 이 주름지는 모양이라든지 이런 금장 디테일이 좀 과하지 않고 적당한 느낌이 있어서 편안한데도 좀 멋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이 멋스러움을 살리고 싶어서 일부러 약간 이렇게 투박한 가죽 자켓하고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해외의 스트리트 사진에 모델분들이 입을 것 같은 그런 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룩이 좀 투박하니까 진주 귀걸이로 같이 포인트를 줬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에 이런 룩에 엄청 빠져서 자주 입거든요. 제가 다음 룩을 입고 왔는데 이번엔 조금 편안하게 이렇게 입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들 가방은 이 제품인데요. 삭 드 뚜아예요. 이름이 다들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적당한 사이즈의 미니백인데 이 밑부분이 조금 넓은 편이어서 생각보다 이 사이즈 감에 비해 수납 공간이 조금 넓은 편이에요. 이게 베지터블 소가죽을 사용했는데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린 그 루에브르 가방이랑 이 가죽 느낌이 똑같거든요. 이게 루에브르의 시그니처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이렇게 손잡이 옆부분에 들어가 있는 이 스테치 디테일하고 이런 잠금쇠 같은 게 좀 포인트가 되어주는 디자인인데 이게 약간 나뭇잎이 좀 돌돌돌 말린 듯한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손으로 들 수도 있고 이렇게 긴 크로스끈이 같이 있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게 그때그때 스타일에 따라 좀 다르게 멜 수 있어서 활용도가 되게 좋더라고요. 가방 자체가 조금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제가 이런 롱코트랑 같이 매치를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입어봤고요. 안에는 이런 조거 팬츠랑 그래픽 티셔츠로 약간 믹스 매치를 해줬어요. 저는 또 그렇게까지 여성스러운 룩을 즐기는 편은 아니라서 이렇게 믹스 매치를 자주 하거든요. 이게 무게 자체가 되게 가볍고 수납 공간이 적당해가지고 데일리백으로 들기 딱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제품입니다. 너무 귀엽죠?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드는 형태의 가방이에요. 은은한 광택감이 도는 네모난 직사각형 형태의 가방이에요. 그래서 좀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부피감이 느껴지는 디자인에 사이즈가 좀 적당한 편이에요. 생각보다 내부 공간이 되게 넓어요. 가로, 세로가 좀 넓은 편이라서 이게 전체적으로 각진 모양이지만 윗부분이 약간 곡선이 느껴지는 이렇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날개가 접히는 느낌의 디자인이거든요. 완전히 각진 느낌이라기보다는 귀여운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길게 멜 수 있는 크로스 끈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tote로 착용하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캐주얼한 룩하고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오버롤하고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이런 골드 스트랩을 따로 구매할 수 있어요. 되게 두꺼운 구슬이 이렇게 연결된 형태의 골드 스트랩이거든요. 그리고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나뭇잎 같은 펜던트가 달려있어요. 뭐랄까 액세서리 같은 느낌이 들어서 포인트가 확 되더라고요. 연결해서 착용을 해주면 약간 분위기가 달라져요. 이렇게 골드 스트랩을 맸을 때는 좀 룩이 더 여성스러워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뭔가 되게 평범해 보이는데 좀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다음에 소개시켜드릴 가방은 이건데 삭 드 퐁테뉴의 미니 사이즈예요. 포인트 주기 좋은 미니백이에요. 제가 이전에 보여드린 가방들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이 있는 편이에요. 이 앞부분에 이 잠금 장식과 이 구슬 디테일이 들어간 이 체인이 포인트가 되는 가방이에요. 클래식하면서도 이런 디테일이 있는 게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는 프렌치 스타일이거든요. 사실 저는 이렇게 체인이 있는 가방을 어릴 때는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이게 예쁘다는 생각을 잘 못했었는데 요즘에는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이런 가방이. 그래서 이런 체인이 달려있는 가방은 좀 액세서리처럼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런 디자인은 가방 모양 자체가 좀 플랫하게 나오는데 이거는 살짝 오동통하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디자인보다는 조금 더 수납 공간이 유용한 편이에요. 저는 좀 이 여성스러운 느낌을 그대로 살리고 싶어서 쇼츠랑 스타킹을 같이 매치를 하고 좀 포인트가 있는 슈즈를 함께 신어줬어요. 토트로 이렇게 들어도 잘 어울리고 크로스로 이걸 살려서 이렇게 걸쳐줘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은 루에브르와 함께 데일리백 스타일링을 보여드렸는데 제가 원래 검은색 가방을 되게 좋아해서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가방들도 블랙이 제일 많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약간 이 블랙백 스타일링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해봤고, 사실 이제 봄 제품을 소개하기는 아직 조금 이르긴 한데 루에브르가 항상 다른 브랜드들보다 한 템포씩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감사하게도 제안을 주셔서 제가 이제 한 발 빠르게 여러분한테 이제 봄 가방들을 소개시켜드릴 수 있게 되었고, 이제 진짜 새해네요. 그래서 다들 연말 마무리는 잘 하셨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여러분들 덕분에 되게 따뜻한 연말을 보냈고요. 새해 첫 영상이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안녕.